다음은 원주을입니다. 강원도가 보수 텃밭으로 불리고 있긴 하지만 원주을은 도내에서 가장 보수세가 약한 지역으로 분류됩니다. 이번 선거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후보와 미래통합당 이강후 후보가 맞붙는데 세 번째 대결이고 역대 전적은 1대1, 이번에도 접전이 예상됩니다. 박성준 기자입니다.
질문인 만큼 부담 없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송기헌 후보와 이강후 후보는 2012년과 2016년에 이어 이번에 세 번째 대결입니다. 8년 전에는 이강후 후보가 1,500여 표 차로 승리했고 4년 전 선거에서는 송기헌 후보가 300여 표 차로 이겼습니다. 박빙의 대결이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일찌감치 현역 송기헌 후보를 단일 후보로 공천했습니다. 초선이지만 당 법사위 간사를 지내며 중앙 무대에서 활약해온 송 후보의 경쟁력을 인정한 셈입니다. 현역 프리미엄과 원주을의 진보 성향이 기반입니다.
지난 4년 동안 원주 발전의 기초를 닦았습니다. 앞으로 4년은 좋은 일자리, 안전한 도시, 사통팔달 교통망의 완성으로 한 차원 다른 원주 발전을 이루겠습니다.
미래통합당 이강후 후보는 내부 경선 끝에 다시 공천장을 거머쥐었습니다. 지난 총선에서 낙마한 뒤에도 꾸준히 지역구를 관리해오며 건재함을 입증했습니다. 원주을의 진보 성향을 고려한 듯 정권 심판론보다는 경제와 산업 전문가라는 인물론의 강세를 둬 정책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.
원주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또 현 정부의 잘못된 정책이나 제도를 바로잡아서 우리나라가 다시 선진국 길로 재진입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.
원주을은 혁신도시 공공기관이 입주한 반곡 간석동 표심이 당락을 가를 격전지가 되어왔습니다. 또 인접한 원주갑의 판세도 서로 영향을 주어왔던 만큼 이강재, 박정하 후보의 대결 양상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. 세 번째 대결을 벌이는 송기헌, 이강후 후보 외에도 원주을에는 민중당 이승재, 우리공화당 현진섭, 배당금당 정성우 후보가 예비후보로 등록했습니다. G1뉴스 박성준입니다.